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신나는하우스 이과장입니다. 오늘은 강서구 염창동에 나와 있는데요. 대폭 할인해가지고 잔여세대 한 세대 남은 게 있다고 해서 저희가 얼른 한번 와봤습니다. 총 한 개동 삼십이 세대 십이 층 건물로 되어 있고요. 실평수 스물네 평, 실입주금 육천만 원부터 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베란다 한 개로 되어 있고요. 모든 가전 풀옵션인 현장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등촌역까지 정말 넘어지면 코 닿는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도보 삼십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만큼 입지가 좋다는 뜻이겠죠. 자, 그럼 설명 여기까지만 드리고 전실부터 안내 도와드릴게요. 전실입니다. 전실 보시면 지금 키 큰 신발장 세 칸에 띄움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일괄 수동 버튼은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단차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중문은 스윙도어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그럼 이제 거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실입니다. 거실 같은 경우에 여기는 풀옵션이다 보니까 전열 교환기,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육십오 인치 티비까지도 모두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오, 네.
몸만 들어오시면 되는 현장인 거죠. 그리고 간접등에 매립등까지 잘 되어 있고요. 이쪽, 이쪽 아트 월은 지금 실크벽지로 마무리를 해두셨습니다. 창 같은 경우에는 예림 이중창 사용했고요. 바닥은 모두 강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 아트 월은 전부 다 타일로 마무리를 해두셨네요. 그리고 어, 시청자분들이 궁금해 하실 수가 있어요. 동간거리가 너무 가까운 거 아니냐, 뒤에 건물이 너무 가까워 보인다 라고 걱정하실 수 있지만 동간거리가 굉장히 멉니다.
음, 어, 멀어요.
네, 그냥 대략 여기서 저기 보더라도 한 이십 미터 이상 떨어져 있고요.
훨씬 떨어져 있어요. 영상이라 그래요.
네, 영상이라 이게 아마 벽처럼 보이실 거예요.
어, 맞아, 맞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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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처럼 보이실 텐데, 네, 네, 그러실 것 같아요.
그림처럼. <laughs> 입체감 없이. 네.
근데 이십 미터 이상 떨어져 있고 정남향이기 때문에 해도 굉장히 잘 들어오는 현장입니다.
네. 네. 아주 좋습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맞은편에 있는 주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 같은 경우도 이렇게 디귿자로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굉장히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인덕션 삼 구짜리에 후드까지 들어가 있고요.
네.
뒤쪽으로 싱크볼도 굉장히 깊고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요 냉장고, 양문형 도, 어, 포도어도 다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음, 좋네요.
네, 여기는 그냥 몸만 들어오시면 되는 현장이에요.
아, 신혼집 하기 딱 좋겠다.
네, 네, 맞아요. 신혼집 하기 딱 좋고, 무엇보다도 맞아요.
어. 입지가 너무 깡패야.
입지가 깡패예요. 그래서 인프라 누리고 싶으신 젊은 세대 부부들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첫 번째 방 안방입니다. 창 역시 이중창 큰 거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네.
네, 삼천에 삼천 나오는 정사각형 사이즈예요.
음, 네네.
네, 네, 널찍합니다.
널찍하네요.
그리고 바로 안쪽에 부부욕실인데요.
네.
어, 부부욕실에 보시면 지금 아예 세면대랑 요 해바라기 수전이 같이 있는 일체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러네.
그리고 수건 수납장 두 칸, 변기까지 샤워 충분히 가능한 현장입니다.
완전 가능.
네, 완전 가능합니다. 그리고 바로 맞은편에 있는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이 집은 진짜 차 없어도 되잖아요.
네, 맞아요. 차가 없어도 됩니다.
왜냐면 정말 아우 늦었다 하고 뛰쳐나가도 이십 초밖에 안 걸려요.
어, 문 열면 바로야.
네, 문 열면 바로입니다. 네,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에는 이렇게 시스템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에어드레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오.
깔끔하게 옵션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긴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라는 뜻이겠죠.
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네, 워시타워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어, 잘 돼 있다.
이쪽 같은 경우에는 아 여기는 보일러실이에요.
오, 뭐야 이거. 아, 보일러실이에요?
네, 엄청, <laughs> 네, 엄청 못해.
아, 또 수납장인 줄 알고.
네, 엄청 큰 수납장은 아니고요.
아, 네.
네, 보일러실이 있긴 있지만 바닥에 공간이 있기 때문에 어, 잔짐 같은 거 넣어 놓으실 수는 있어요.
어, 네네.
네, 그리고 네, 맞아요.
가려주니까 더 낫네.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입니다.
네.
세 번째 방도 탁 트여 있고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네.
어, 세 번째 방 사이즈 가로 이천오백, 세로 삼천 나옵니다.
어, 널찍하네요.
네, 널찍하고요.
네.
이 공간이 이렇게 파져 있는 이유는 옷장을 두시라고 해놓은 것 같아요.
음, 음.
책상이나 옷장 두시라고.
맞아. 딱 맞겠다.
네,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바로 네, 마지막 메인 욕실입니다.
마지막이죠.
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수건 수납장 두 칸, 변기, 세면대, 해바라기 수전까지 이런 타일까지도 신경을 많이 쓰, 써 놓으셔가지고 깔끔한 느낌 주고 있습니다.
음. 네.
굉장히 조화롭네요.
완벽하네요.
네, 여기는 지금 딱 한 세대 남았는데요. 분양가 할인까지 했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거기다 풀옵션에 등촌역까지 도보 이십 초면 가능한 거리이기 때문에 진짜 금방 나갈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더 궁금한 사항은 위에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언제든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